자, 이어서 2D 도면을 만들도록 해볼게요. 지금은 3D 도면이라고 했죠. 근데 거의 똑같으니까 복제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트 1번은 지금 이름 바꾸기를 해놓을게요. 이렇게. 그래서 얘는 2D라고 이제 검색을 해놓고요. 3D죠. 3D 도면이 3D 하고요. 자, 시트를 하나 더 만들도록 할게요. 시트 하나 더 만들 때는 여기 A2 여기에서 우클릭 새 시트 하고요. 만들어졌죠, 여러분. 얘는 2D 할게요. 네. 그리고 여기 있는 것은 삭제할게요. 표제란은 그대로 삭제하고, 다시 넣어볼게요. 자, 삽입 들어가고, 근데 표제란이 좀 달라요. 표제란을 복제해 쓸게요. 자, 복사, 제목 블록 가서 붙여넣기. 표제란 이름을 얘는 3D 표제란이니까 표제란 2, 네, 2D에 쓴다고 해서 다 됐으면 표제란을 편집 들어갈게요. 들어갔으면 바꿔줄 건 딱 하나예요. 여기서 척도 대신에 1대1 뭐 이 정도요. 그 다음에 이 그램은 3D에서 쓰는 거거든요, 보통. 그래서 얘는 그 V벨트 풀리 같은 경우에 쓸 때가 있어요. 이렇게 올려서 언제 쓰냐면 뭐 M형이나 이렇게 써야 될 M 타입 이렇게 써야 될 때가 있어요. 요때 쓰면 되고요. 됐죠? 이렇게 해서 스케치 마무리하고, 가끔 그 3D에서는 3개를 그리라고 하고 3D 도면 2D에서는 4개를 그려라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거기에 맞게끔 표제란을 1, 2, 3을 해도 되고 1, 2, 4를 할 수도 있고요. 1, 2, 3, 4를 할 수도 있어요. 그것은 요구 조건이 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때 맞춰서 하셔야 돼요. 네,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 되셨으면 스케치 마무리하고, 네. 자, 우리 2D 도면에다가 표제란도 2를 삽입하면 들어왔죠. 이렇게 2D 도면에, 그죠? 자, 여기서 여러분 이제 해야 될 게 그 대표 번호도 놓고 거칠기도 넣어야 돼서 조금 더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3D 했으면 2D는 한 5분만 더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스케치 시작을 들어가고요. 똑같이 1, 2, 3, 4니까 12짜리 텍스트는 아무데나 찍고 큰 글씨, 그 다음에 1번 오케이 하고 얘를 번호를 갖다 놓을게요. 네, 똑같죠? 여기까지는. 카피 복사해서 얘를요, 자, 임의의 점 하나 부품 놓을 자리 위치에 대충 갖다 놓고요. 얘는 뭐 예를 들어서 2번, 그리고 밑에는 예를 들어서 3번, 여기는 4번으로 하고요.
자, 스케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D 도면은 또 다른 게 대표 거칠기를 넣어주셔야 돼요. 여기 보시면 곡면 내에서 표면 텍스처 기호라고 돼 있죠. 여기서 반드시 우리가 아까 설정된 값에서 큰 표면 거칠기 해놨을 거예요. 이걸 쓰도록 할게요. 자, 큰 게 나오죠. 하고 우클릭 계속. 자, 처음에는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W는 없어야겠죠. 이렇게 하나 만들고요. 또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한 적당히 거리 띄워 놓으시고요. 이 정도. 자, 계속. 자, 여기는 소문자를 W 써볼게요. 대문자 써도 괜찮겠네요. 보통 근데 소문자를 많이 쓰니까요. 네, 소문자 써볼게요. W. 그 다음에 얘를 복사할게요. 컨트롤 C, 컨트롤 V 하면 좀 적당히 봐서 W, X, Y. 예. 얘는요 X, 얘는요 Y 이렇게요. 그래서 얘를 전부 다 드래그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누르면 따라 들어오죠. 하나 갖다 놓고 갖다 놓고. 예. 자, 그 다음에 텍스트로 여기서 여기를 전부 다 찍어 보세요. 큰 글씨로 바꿔놓고, 자, 가로 열고 한 5칸 정도 뛸까요? 6칸 정도 좀 띄워보고 좀 더 띄워 7, 8칸 정도 띄고요. 컨트롤 엔터 누르시고, 지금 글자 크기가 작은 걸로 되어 있어요. 얘는 큰 글씨로 되어 있네요. 더 띄워야 될 것 같아요. 충분히 띄워서 벌려주기만 하면 돼요. 이 정도. 조금만 더 띄울게요. 제가 아까 처음에 이거 놓을 때 좀 좁게 놨으면 되는데 좀 넓게 놔서 그래요. 이 정도만 할게요. 얘만 컨트롤 C, 컨트롤 V. 이건 같이 복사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갖다 놓고 위치만 다시 조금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축 같은 경우는 솔직히 여기서 얘가 빠져요. 그 다음 W도 빠져요. 이렇게 좀 수정을 하셔야 돼요. 이거는 그때그때 부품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건 좀 숙지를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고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요. 네. 이거는 이제 그때그때 부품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때 맞추고요. 자, 저장 한번 하고요. 다음은 여러분 주서를 써야 돼요. 자, 주서는요, 여기 국가기술 자격인데요. 자, 컨트롤 F 눌러서 주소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한번 여기 나오죠. 요거를 그대로 칩니다. 자, 요거 칠 때 여러분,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메모장을 불러와서 여기서 좀 치는 게 낫더라고요.
그 인벤터 같은 경우 좀 늦어요. 그래서 그냥 여기서 전 치는 걸 1번 일반 공차 해서 자, 여러분이 이렇게 치시면 돼요. 자, 제가 지금 치다가 봤는데요. 45까지 하고 도는 이따가 넣는 걸로 할게요. 자, 제가 조금 이제 좀 타이핑을 했는데요. 여기 복사하셔가지고 이렇게 자, 여기다가 집어넣을 텐데, 자, 얘는 여러분, 네, 이걸 복제 한번 할게요. 복사해서 경계도 한번 더 붙여 넣어주면 여기도 2D 도면으로 바꾸도록 할게요. 이렇게요. 그리고 2D 도면에서 얘는 삭제하시고 2D 도면을 편집을 들어가셔가지고 여기다 주소를 넣어야 되니까요. 텍스트 찍고 아까 그 메모장에 쓴 것을 복사하셔가지고 옮겨 넣을 텐데요. 옮길 때는 좀 왼쪽 맞춤을 하세요. 왼쪽 맞춤 붙여 넣으세요. 들어왔죠? 자, 주소는 큰 글씨로 바꿀게요. 지금 큰 글씨로 바꾸니까 전체 큰 글씨가 돼버렸네요. 요럴 때는요, 전체 작은 글씨, 중간 글씨 해놓고 그 다음에 왼쪽 맞춤 해놓고요. 그 다음 확인하고 나가세요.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들어가는 거죠. 자, 여기서 더블 클릭 수정을 하시면 돼요. 여기 더블 클릭해서 주소를 이게 원래 수정이 돼야 되는데 안 되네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여기만요. 텍스트라인 놓고 자, 여기 있는 것을 복사해서 자, 왼쪽 자리 맞춤 주소 넣고 일단 한번 빠져나옵니다. 예, 기존 건 좀 지워버릴게요. 그리고 더블 클릭해서 여기를 못 바꾸게 되어 있나 보네요. 네, 그냥 쓰도록 할게요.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요. 자, 다만 여기 자리 좀 맞춰주시고 복사해 왔으니까 네, 여기 도는 여기서 도, 여기도 좀 자리를 맞춰주시고, 자, 여긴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가 들어가니까 여기는 <clears throat> 플러스 마이너스. 자, R은요, 그 사람 이름이에요. 로크웰 경도니까 꺽쇠를 넣으신 다음에 드래그를 할게요. 요렇게요. 예. 그 상태에서 여기 보면 스택이라고 있어요. B분의 A를 넣어주시면 들어가죠. 다 됐고, 여기 45도 하나 더 있네요. 여기도 기호를 도 넣으면 됐습니다. 예, 위치는 약간 저 위로 넣고요. 좀 주소가 보기 싫은 사람은 저는 이게 원래 직접 쳐 넣으면 안 되면 주소만 따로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하나 넣고요. 텍스트로 큰 글씨를 하나 집어 넣으면 되죠. 여러분, 우리 주서 이렇게요. 네, 뭐 이런 건 일도 아니죠, 여러분. 그리고 위치를 잠깐 보시고 너무 올라가 있어요. 대충 우리가 여기 있기 때문에 한 요 정도 맞춰주시면 되고요. 자, 스케치 마무리 해볼게요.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2D 도면에다가 표제란만 들어가 있으니까 자, 방금 만든 얘를 삽입 눌러 볼게요. 네, 들어갔죠. 조금 주서가 위로 올라가 있는 것 같으니까 주서를 좀 더 내려보는 걸로 할게요. 자, 그러면 네, 자, 여기 들어가서 다시 이 위치를 조금 내려주는 걸로 할게요. 내리고 좀 붙이는 걸로. 큰 글씨도 갖다 붙이고요. 저장하시면 네, 좀 낫죠. 자, 이 상태에서 여러분 여기 V 들어가는 것은 여기 곡면에 여기 하나 들어가고요. 우클릭 이걸로 바꿔주시고 글자는 없죠. 네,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여러분 여기 보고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동그라미 W, X, Y, Z까지 들어가니까 똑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다가 하나 표면 거칠 요 정도 놓고 우클릭 계속해서 동그라미 동그라미 놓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복사해 쓸게요. 컨트롤 C 이 두 개 다요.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에서 자리 맞추는 거를 이렇게 맞춰 놓을게요. 그리고 더블 클릭해서 얘로 바꾸고 얘는 W, 그리고 얘도 더블 클릭해서 얘는 숫자 12.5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복사를 또 할게요. 얘를 복사를 해서 붙이기 또 W, X, Y, Z까지. 예, 여기는 X, 여기는 Y, 여기는 Z인데 지금 대문자가 들어갔네요. 이거 좀 바꿀게요. 네, 소문자로 거칠기는 넣어주시면 돼요. 숫자는 여러분 주소표 보고 주소표를 본 다음에 3.2 똑같이 컨트롤 엔터를 누르시면 바깥으로 빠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
자, 얘는 0.2 하셨으면 다시 A2 한 번 더 들어갈게요. 편집 들어가셔서 텍스트로 찍고 중간 글씨인데 얘를 일단 칠게요. 는 왼쪽 맞춤하고 는, 는 하고 한 5칸 띈 다음에 콤마 N 대문자 N10 등급이에요. 10등급. 그 다음에 얘는 복사를 해서 한번 W X Y Z W X Y Z 그리고 요 숫자는 주소를 보고 8등급, 6등급, 4등급 하시고요. 이게 너무 간격이 좁거든요. 이 간격은 좀 넓게, 여기 행간이 있거든요. 행간격을 정확히 해가지고 한 8에서 10 사이인데요. 한 10 정도 할게요. 이렇게. 지금 글자 크기가 그렇게 됐군요. 3.5로 해놓고 여기 폰트를 고치는 게 아니라 위아래 간격을 8 정도 바꿔주셔야 되죠. 저번에 해보니까 10 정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10 정도에서 나왔으면 위치만 맞춰줄게요. 한번 들어갔다가 저장하시고, 네, 이렇게 했는데 조금 더 올리셔야겠네요. 이건 좀 편차가 있지만 좀 맞춰주세요. 네, 지금 그러면 A2 도면까지 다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 여기까지인데요. 연습 잘 하셔가지고 저장 한번 하고요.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